말씀과 기도로 자라나는 사랑하는 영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 아버지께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 올려드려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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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날, 거룩한 날, 좋은 날 주님 전에 앞에 나와 주님 말씀 듣게 해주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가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하나님 키가 되고 하나님 영의 양식이 되어서 우리 아이들 말씀 먹고 쑥쑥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주시고 다윗과 같은 담대함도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아이들 영적으로 크게 크게 성장하는 다음 세대가 되게 도와주세요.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맛있게 먹는 우리 영유치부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잘 지냈어요? 자, 제목 따라 해봐요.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전도사님 따라 읽어봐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들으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 1장 9절 말씀. 아멘. 우리 상욱이가 아빠 놀아주세요, 놀아주세요 그랬더니 아빠가 아, 지금 바빠. 아빠가 할 일이 있어. 상욱이는 아빠하고 너무 놀고 싶은 거예요. 상욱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 저번에 아빠가 약속했잖아요. 저하고 놀아준다고요. 오, 아빠가 상욱이와 약속한 것을 깜빡 잊었나요? 오, 그래서 상욱이는 더 떼를 쓴 거예요. 아빠가 약속했어요. 놀아준다고. 그때 아빠가 상욱아 미안해. 맞아. 상욱이와 아빠가 놀아준다고 약속했지? 우리 함께 놀자 하고 아빠가 상욱이와 함께 블록놀이를 아주 재밌게 했어요. 아빠하고 노니까 상욱이는 아빠가 약속을 지킨 것에 대해서 너무 기쁘고 또 아빠하고 노니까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블록을 만들고 아주 즐겁게 보냈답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한 사람이 나온대요. 오, 누굴까요? 자, 우리 말씀 속으로 붕덩 들어가 볼까요?
이 사람은 바로 느헤미야라는 사람이에요. 자, 느헤미야가 지금 슬픈 표정을 짓고 밥도 안 먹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무슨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포로로 사로잡혀온 이스라엘 자손이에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유다 예루살렘을 다녀왔다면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던가요? 하나니가 대답해 주었어요. 네, 예루살렘 성은 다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어요. 그리고 하나니가 우는 거예요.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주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느헤미야는 고향 유다에 다녀온 하나니에게 슬픈 소식을 들었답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대요. 거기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대요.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깜짝 놀라고 너무나 슬펐어요. 슬픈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여러 날 동안 음식도 먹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느헤미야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들어볼까요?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옛적에 모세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다시 돌아와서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친구들, 느헤미야의 기도를 잘 들었나요?
모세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지요. 느헤미야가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모세에게 약속하신 말씀이란 무엇일까요? 그 말씀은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느헤미야는 그 말씀을 읽었고 그것을 기억하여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아닥사스다 왕은 충성스러운 느헤미야를 아주 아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듣고 그를 유다에 보내 무너진 성을 다시 짓도록 도와주었어요. 따그락 따그락 느헤미야는 왕의 조서를 들고 유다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자, 이 무너진 성을 다시 지을 나무들을 잔뜩 싣고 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선하게 도와주셨어요. 우리 이제 모두 힘을 합쳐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지읍시다. 성문도 다시 만들고 성벽도 다시 세워서 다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말게 합시다. 네, 백성들이 대답했어요. 저희도 함께 할게요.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지읍시다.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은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용기를 냈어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성벽을 세울 때 약도 올리고 놀리며 방해하는 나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 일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힘을 합쳐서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느헤미야와 함께 백성들과 함께 으쌰으쌰 성벽 공사를 계속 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기도를 하나요? 오늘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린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드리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교회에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자, 우리 친구처럼 가정에서도 그리고 또 어린이집에서도 우리 친구들 개인적으로 혼자 서 있을 때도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힘있게 느헤미야처럼 성벽 이 모든 것들을 재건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힘있게 하기를 원해요. 자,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은 그렇게 힘을 낼 수 있겠죠? 전도사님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기도할까요? 예쁜 손, 멋진 손 모아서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전이 불타고 또 성문도 모든 것들이 불타고 이렇게 무너져 내렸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 올려드렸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키가 자라매 지혜가 또 몸도 건강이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쑥쑥 자랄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붙잡듯이 용기를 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